안녕하세요. 야매 김선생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한번 공유기를, 네트워크상에 있는 공유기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공유기가 그 네트워크에 있으면 사용자들이 이제 불법으로 네트워크를 쓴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와이파이도 이제 와이파이 인가되지 않은 곳에서 와이파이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사용자분들이 뭐 포트 연결하시다가 또 문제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네트워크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 와이파이 라우터, 공유기를 네트워크에서 없애고 싶어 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공유기를 찾을 수 있을까 하다가 제가 TCP 포트를 조금 더 이제 응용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한 게, 저희가 TCP 연결을 하게 되면 저희가 이 PC가 이 TCP 포트를 순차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41, 44, 뭐 45, 47 돼 있는데요. 순차적으로 쓰면서 접속을 하게 됩니다. 특히 요즘에 이제 PC도 보시면 켜놓기만 해도 뭐 에이전트가 많아서 여러 가지 네트워크를 쓰기 때문에 그냥 단순하게 이제 컴퓨터가 켜져 있는 것만으로도 저희가 이렇게 그 TCP 포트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PC가 켜진 시간이 다르고 쓰임이 다르기 때문에 사실은 저희가 그 TCP 포트를 보고 알 수가 있습니다. TCP 포트는 요 MS 문서 보면 1000번부터 5000번 쓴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렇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TCP 포트가 OS마다 조금씩 다르게 세팅되어 있습니다. Netflow는 무엇이냐? Netflow는 뭐 아시겠지만 저희가 그 모든 패킷에 관해서 스위치가 처리하는 모든 패킷에 관해서 이렇게 뭐 소스 IP라든가 소스 포트, 뭐 인터페이스, 그 다음에 TCP인지 UDP인지 6번이 이제 그 TCP거든요. 그런 걸 알 수 있거든요. 저희가 이제 목적지는 필요 없어서 뺀 건데, 이렇게 흐르는 모든 데이터 그 패킷에 관해서 저희가 이렇게 목적지나 뭐 소스에 대한 IP랑 포트를 알 수 있는 거죠. 그 중에 저는 이제 소스 포트에 관해서만 추적을 하는데 TCP, UDP 같이 해봤는데 UDP는 조금 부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TCP를 하는 걸로 해서 제가 한번 테스트를 했었습니다. 했더니 잘 되더라고요. Netflow 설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저희가 이렇게 어떤 인터페이스에서 소스, TCP 소스 포트에 대해서 그리고 source address에 대해서 좀 보겠다라고 하고요. 그것을 인터페이스에 넣어주면 굉장히 간단하게 저희가 그 시스코 스위치에서, 저는 Catalyst를 했는데 Catalyst에서 netflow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테스트는 이렇게 했습니다. 테스트는 제가 스위치를 놔두고요. 그 다음에 스위치 밑에 공유기를 달았습니다. 공유기 밑에 PC랑 이제 맥, 아이고 이게 텍스트가 아니라 맥인데요.
MAC을 달았고요. PC는 두 대를 다 해놨는데 하나가 지금 꺼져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스위치에 netflow로 저희가 enable 하고요. netflow 지금 자꾸 넷플릭스라고 자동 수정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두면 얘가 이제 저희가 이 콜렉터에서 다른 PC에서 이제 Python으로 이렇게 와서 이 테이블을 긁어갑니다. 처음에 긁어가고 그 다음에 그 파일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포트가 어떻게 쓰고 있나 그런 것을 찾아내서 포트의 사용을 보면서 이렇게 알 수 있는 간단한 이렇게 돼 있고요. 먼저 한번 사용된 거를 데모를 보고 한번 코드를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보시면 제가 TCP 이제 01인데요. 이렇게 하면 장비 접속을 해서 netflow 테이블을 가져오게 됩니다. 장비 접속해 netflow 테이블을 가지고 왔고요. 그래서 보시면 요 제목입니다. 요것 제가 netflow.txt를 바꿔줘야 됩니다. 그냥 자동화 할까 하다가 그냥 냅뒀습니다. 그냥 예전 건 좀 바꿔놓을게요. 그리고 새로 잡은 것을 제가 netflow.txt 바꿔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놓으면 요 코드를 돌리면 요 코드가 저희가 가져온 파일, 그리고 가져온 거거든요. 가져온 것을 쭉 분석을 해서 인터페이스 1에 0에 1, 1의 포트에서 지금 포트를 이렇게 쓰고 있다고 나옵니다. 6000번대 쓰고 있죠. 그 다음에 8000번대가 쭉 쓰입니다. 그리고 10,000번대입니다. 그래서 총 3대의 어떤 PC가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뭐 단말이 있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포트의 최소값과 최대값이 8000번입니다. 통상적이지 않죠. 이건 봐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뭐 표준 편차, 뭐 분산 그런 걸 가서 이렇게 많이 이제 펼쳐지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값 같은 경우는 보면 저희가 이제 PC가 최소 한 대는 아니구나 라고 이제 알 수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코드는 간단합니다. 처음에 코드 전에 이제 netflow를 저희가 스위치에서 이제 만들어 줬고요. 그 다음에 사용한 장비는 catalyst 9300이었고요. OS는 16.9.5 였습니다. 아마 Essential이나 Advantage 라이센스라는 게 있는데 관계없이 아마 잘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코드를 조금 보면 처음에 저희가 이제 접속해서 paramiko를 가지고 SSH 접속을 하죠. 여기 그 부분입니다. 접속을 하고 그다음에 terminal length를 제로로 만들어 놓습니다. 이제 행이 길 경우에 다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요. 그 다음에 이것을 이제 출력을 하는데 저희가 이제 콤마로 구분되어 있으면 편하니까 CSV 파일 형식으로 출력을 하고요. 그것을 이제 그 장비의 IP랑 이제 시간을 섞어서 여기 보시면 now가 뭐 시간일 겁니다. 시간을 섞어서 파일로 출력하게 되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총 Python 파일이고요. 총 한 51줄인데 주석문 처음에 달린 것 빼면 50줄 정도 되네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ID 패스워드나 IP 이런 거는 바꿔주시면 되고 이런 것도 뭐 텍스트 파일로 해서 읽어와도 되기 때문에 혹시 제 채널을 구독하셨으면 예전에 KTN이라고 제가 다수의 장비에 접속해 정보를 가져오는 그런 거 했었습니다. 그런 거 응용하시면 쉽게 저희가 다수 장비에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Paramiko를 썼다는 얘기는 당연히 장비에 이제 SSH가 되어 있다는 얘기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져온 파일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netflow 저기 요 정보를 가져온 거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콤마로 구분되어 있고요. 그래서 그 파일은 읽어서 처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제가 이제 아까 뭐 표준 편차 분산 그런 것 때문에 제가 알지 못하는 이상한 함수를 좀 <laughs> 불러왔고요. 그 다음에 이 변수 i는 port number입니다. 1번부터 48번 포트, 48 포트 기준으로 해서 가져오게 이렇게 포트별로 정보를 좀 가져오게 하려고 했고요. 왜냐면 보시는 것처럼 그 포트가 이제 저는 1번만 지금 쓰고 있는데 사실은 포트별로 섞여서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1번 포트만 한번 쭉 읽고 그다음 2번 포트 읽고 이렇게 처리하려고 이렇게 돌려놨고요. 그 다음에 한 그 문 뭐냐 아까 있는 그 netflow 텍스트 파일을 읽어서 저희가 이제 lines라는 거 집어넣었고요. 그 다음에 라인이 몇 줄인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length를 했고 그것을 이제 저희가 line number를 J로 돌리게 됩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포트는 이제 0으로 해놓고요. 그러면 그 줄별로 해서 쭉 읽는데 저희가 당연히 이제 콤마로 구분되어 있는 것들을 split 하고요. 데이터를 이제 쭉 처리합니다. 처리해서 이제 6번 TCP인 것만 저희가 긁어오게 하고 마지막에 포트별로 출력을 하는데 옆에 쭉 보시면 뭐 표준 편차 분산, 시간 그런 거 출력을 쭉 하게 해놨습니다.
코드 보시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 이제 코드 있고 데모 하기로 했는데요. 데모는 뭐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01이라는 파일에서 누르면 얘가 Paramiko로 접속을 해서 이 데이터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가져온 파일이 이제 아까 보신 것처럼 netflow 뭐 raw data 이렇게 이제 가져오게 되어 있는데 이것을 제가 netflow txt란 파일로 이제 바꿔줘야지 12번을 처리를 하게 됩니다. 일단은 기존에 있는 거를 제가 한번 이름 바꿔 놓을게요. 그리고 이것을 netflow.txt로 바꾸면 되겠죠. 그리고 580.12 파일을 실행을 하게 되면 이 아이가 <clears throat> 포트를 이제 보여줍니다. 보시면 PC 한 대가 사라졌나 봅니다. 보시면 <laughs> 8,000번대 여기 4대 PC 한 대에서 나온 거죠. port number 나와 있고요. 이제 10,000번대 아니네요. 10,000번대 이렇게 있고 PC가 3대가 있겠네요. 이렇게 3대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이렇게 3대가 있는 걸로 보이고요. 보신 것처럼 포트 간의 편차가 5만 번 정도고 분산된 게 2만 번대여서 이것은 그 평균에선 2만 번이라는 사이죠. 그래서 PC가 3대가 있는 걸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공유기 찾는 거 netflow를 이용해서 해봤고요. netflow는 Cisco Catalyst나 Nexus 전부 다 지원이 될 겁니다. 모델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고요. 최근 장비는 대부분 지원되기 때문에 혹시 공유기를 찾으셔야 된다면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이제 저희가 한 PC에 여러 개의 뭐냐 그 VM 올렸을 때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자신이 아는 네트워크 topology에서 쓰시면 되고요. 이슈가 있으시면 한번 뭐냐 네트워크 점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